얼짱생정 매니큐어편 뷰티계의 여왕 소유진이 알려드립니다. 당신도 연예인 뺨치는 여신 손톱을 가지고 싶으세요? 손톱깎이, 매니큐어, top coat, 스카치 테이프, 스펀지, 헤어드라이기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손톱을 원하는 길이로 만들고 큐티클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1단계 프렌치. 스카치 테이프, 쌍꺼풀 테이프 등을 이용해 손톱의 경계를 만들어주고 그 위에 매니큐어를 발라줍니다. 테이프를 떼고 포인트로 글리터를 발라주면 완성! 2단계 그라데이션. 손톱 주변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인 후 스펀지에 원하는 색을 층별로 칠해줍니다. 손톱 위에 톡톡톡 쳐주고 스카치 테이프를 제거하면 미션 클리어! 3단계 글리터. 글리터를 뿌린 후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 글리터를 정리해주세요. 4단계 파츠 붙이기. 네일 전용 접착제를 파츠에 바른 후 원하는 위치에 액세서리를 붙이고 말리면 끝! 5단계 컬러링. 이것도 저것도 싫다면 심플하게 one color로 결이 생기지 않게 같은 방향으로만 매니큐어를 얇게 펴 발라주세요. 컬러를 다 바르고 나면 top coat를 발라 한 번 더 손톱을 코팅해주세요. 헤어 드라이기를 이용해 손톱을 말리면 예쁜 네일아트 완성! 이상 매니큐어 여신 소유진이었습니다.